집으로 돌아가고. <laughs> 안녕하세요. 점심시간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 흔들기 뭐지? <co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라이브 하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충무 아니에요. 여기는 어, 호프 연습실이에요. 호프 연습실은 다른 곳에 있어요. 충무 아니고. 잘 지내셨어요? 아, 이거 여기 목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곧 호프가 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기 걸린 거 아니고 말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저도 보고 싶어요. 호프 너무 보고 싶죠? 안녕하세요. 네, 호프 보러 오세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아, 이거 라이브를 왜 켰냐면요. 연습이 한 시부터였는데 시간을 착, 제가 착각해서 열한 시까지 와가지고 여기 지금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혼자 여기 있어요, 이렇게. 네. 반갑습니다. 아, Wake up. 아, Wake up. 오늘도 wake up 하러 갑니다.
<laughs> 아니, 부지런한 게 아니고 시간을 잘못 알았어요. 아, 여기는, 여기는 킹하더 연습이 아니고요. 여기는 호프 연습하는 데예요. 네. 네, 아, 연두빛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공연 보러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그냥 뭐 소리 좀 내보고. <laughs> 네, 원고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데빌이 끝나서, 그죠? 꽤 길게 했는데도 되게 아쉬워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아, <laughs> 이제 곧 있으면 점심시간이네요. 아, 장파우스 감사합니다. 볕이 너무 좋죠? 오늘 햇볕이 너무, 너무 좋아요. 조금 추워요, 여러분들. 아직 집에서 안 나오신 분들은 따뜻하게 입고 나오세요. 그쵸. 인스타 라이브 너무 오랜만이죠. 너무 보고 싶었어요. 가위바위보. <laughs> 아, <laughs> 얼마나 떨리던지. 아, 오늘 자처시, 자처시세요? 즐겁게 관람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랑 가위바위보 하는 게 소원이라고요? 더, 더 좋은 소원을 가지세요. 가위바위보. <laughs> 아, 운동기구 부시는, 아, 그거는, 예. 다소, 다소 약간 악마의 편집이 있었던. 아니, 뭐 재밌었으면 됐죠, 뭐. 예. 우리 사슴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나 또 가위 냈어요? <laughs> 가위 맞네. 아, 인스타 라이브는 저장하지 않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이렇게 볕 좋고 또 <laughs> 이렇게 시간이 괜찮으면 또 켤게요. 어제 인스타 사진이요? 어제 인스타 사진은 그 어떤 팬분이라고 해야 되나? 누가 주셨어요. 네. 그래서 아, 너무 보정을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자랑하려고 올렸습니다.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가끔씩 착각해서 조금 이렇게 일찍 오는 날엔 인스타 라이브도 키고 사진도 좀 올리고 할게요. <laughs> 지금 이거 옆에 이거 하트 계속 누가 누르고 있는 거예요? 누가 계속 누르면 올라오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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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누르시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계속 누르고 있어요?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아, 요즘에도 계속 하고 있어요. 하고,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뭐 자랑할 만한 만큼은 아니지만 조금 그래도 빠졌어요. 네, 약간 언제나, 언제나 기대하잖아요. 한 이틀 샐러드 먹으면 한 진짜 한 삼, 사 킬로그램 빠졌겠지. 약간 이렇게 기대하잖아요. 근데 물론 생각했던 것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계속 이렇게 하면 좋아지겠죠. 그러게요. 저 약간 원색 잘 받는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셨던 것 같아요. 운동이요? 운동은 아직까지 못하고요. 뭐 헬스장 이런 데를 좀 가고 싶은데 그게 안 되고, 얼마 전에 에이비에스 그 에이비 슬라이드 하다가 부셔져가지고 그것도 못하고, 그냥 킹하더에서 원탁의 기사 멤버 중에 한 명으로 열심히 안무하고, 그리고 그 옷이 재질이 너무 두꺼워서 아, 여름에 좀 걱정인데 정말 땀을 한 바가지 흘려요 진짜. 그래서 당분간은 그렇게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그 어떤 회원님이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뜨는 거는 그분은 왜 여기 못 들어오는 거예요? 인스타 라이브 제 걸 왜 못 보는 거예요? 같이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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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잘못 누르신 거예요? 아, 어, 아니, 저 모르는 분인데. 아, 그래요? 실수하신 거구나. 너무 보고 싶어요. 랜슬로 진, 랜, 아, 킹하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연보라 맨투맨? 연보라 맨투맨? 연보라 맨투맨 구입처? 그거 어디서 샀지? 기억이 안 나요. 어디서 샀지? 그냥 막 인스타 이런 데 보다가 올리다가 광고 있는 거에서 샀나? 아니 어쩐지 지원이 형 어쩐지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 배우들이 한 명도 안 오길래 이럴 리가 없는데 왜 다들 안 오시지? 이러고 있다가 진짜 덜컥하는 마음에 다시 확인했더니 <laughs> 한 시더라고. 아, 의상 가장 마음에 들었던 배역이 뭐냐고요? 의상? 의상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어, 클로팽? 클로팽 의상? 그거는 정말 정말 활동력 짱이에요, 진짜. 그건 그냥 거의, 거의 그냥 이러면 나쁜 말인가? 거지 같은 옷, 거렁뱅이 같은 옷이어서 막 그냥 아무데나 들어 누울 수도 있고, 그리고 엄청, 엄청 편해서 막 뭐 다 할 수 있어요, 정말. 그리고 약간 여름에 공연했었을 때도 옷이 얇고 위에 그냥 재킷은 좀 덥지만 그 안에 게 굉장히 얇거든요. 그래서 엄청 편했어요. 지원이 형 얼른 와. 조금만 더 일찍 와줘. 너무 심심해. 맞아요. 클로팽 때 그래서 엄청 사람이 더 엄청 커졌죠. 레게 머리도 하고. 맞아요. 통풍도 잘 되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셨던 옷은 그거죠. 마마돈 크라이 백작 옷이죠.
아, 정말 떠나질 않는구나, 그 빨간 하이힐은. 지원이 형 빨리 와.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그 세라는 또 입을 일이 있을까요? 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빨리 와. 이런 거 하지 말고. 아, 헤드윅 너무 좋은 작품이죠. 헤드윅은 진짜 뭐 너무 좋죠. 언젠가 또 좋은 기회가 있겠죠. 네. 미세먼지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아니에요. 아, 오늘 쉬는 날 아니고 연습, 호프 연습하러 왔어요. 연습하고 이따가 충무, 충무 넘어가서 이제 공연 준비해야죠. 아, 제가 원래 형광옷을 좋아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 예전에는 집 이렇게 옷걸이를 보면 다, 다 회색, 까만색, 하얀색 이렇게밖에 없었어요. 옷이. 근데 그냥 뭐 일도 없고 막 이랬을 때 문득 이렇게 옷, 행거 이렇게 보면 너무 칙칙한 거예요. 그래서 아, 좀 밝게 살아야지 하면서 좀 이것저것 좀 밝은 색깔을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좀 뭐라지? 강한 색깔? 이렇게 아예 분명한 색깔 입었을 때 잘, 잘 어울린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자꾸 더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잔디 같죠? 넓은 잔디. 축구하고 싶죠? <laughs> 루카? 루카는 진짜 너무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제 안에 있는 어떤 부분을 정말 극대화시켰던 경험이었어요. 누가 오네요.
지우씨,
아, 두 번째.
담배 한 대 필까요?
우리, 아, 형 지금 약간 영, 지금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어요. <laughs> 우리 두 번째 그 등장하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김순택 배우. 지금 해적에서 열연하고 계시는. 아니, 형 잠깐 여- 뒤에서 인사. 어, 해도. 순택이 형.
안녕하십니까.
<laughs> 엄청 일찍 왔어요.
지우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장지후 화이팅! 장지후! 장지후! 사랑해요, 장지후!
아니, 어, 형은 연습실 맨날 일찍 와요.
나의 친구야. 안녕하세요. 우리가 정류장.
안녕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사건 번호 이공일구 사사팔.
순택이 형은 아침, 점심, 저녁 가리지 않고 목소리 좋아요.
아, 그럼 지금부터 사건 번호 이공일구 사사팔 제이십사 호 요즘 플랜티 발표 원고 반환에 대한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순택이 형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마음을, 마음이 착한 사람이에요.
원고 측 대해 출석하셨습니까?
유리 안녕하세요. 루카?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사실은 뭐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이게 또 제작하시는 분들이랑 의견이 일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여튼 저는 언제나 감사한 마음으로 있습니다. 네. 너무 보고 싶어요. 이제 점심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점심시간 칠 분 남았네. 네, 저도 밥 잘 챙겨 먹을게요. <clears throat> 얼른, 얼른, 얼른 출근하세요. 이 시간에 출근하세요? 아, 뭐, 다양한 직업이 있죠. 네. 아니에요. 따뜻해지라고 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 킹하더 화이팅. 킹하더 보러 와. 아, 영상은 따로 저장하지는 않아요. 그냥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때 라이브 한 번 더 킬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연습하고 저녁에 공연도 열심히 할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러분들.
네, 네, 네.
네. 이제 얼른 식사하셔야 되고 출근하셔야 되고 하니까 네.
네, 네.
호프에서도 만나고 킹하더에서도 만나고 해요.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날씨 좋은데 광합성 하시고요.
아, 아니에요. 저 지금 사람도 아직 안 온 것 같았어요.
네. 이렇게 정말 좋은 타이밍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면 라이브를 킬게요.
네, 오늘
그래서 또 거기서 우리 이렇게 대화 나눠요.
아, 오늘 넉넉해야 될 것 같은 시간 좀 있어서.
고맙습니다. 네. 사랑해요. 안녕. 안녕. 또 킬게요. 나중에. 안녕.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또 만나요.
네.